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장 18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라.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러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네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뒤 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러져 죽으매 아사헬이 엎드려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아멘. 본문의 말씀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운 아브넬과 다윗 편에 있는 요압이 서로 싸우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같이 말씀을 나눴던 17절에 보게 되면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에게 패한 것으로 끝이 납니다. 참 이상하죠? 그 다윗의 아들 이스보셋, 거기에 이제 대장 아브넬, 이쪽의 편은 11 이스라엘의 11 족속의 왕입니다. 얼마나 군대들이 많았겠습니까? 다윗은 유다의 왕입니다. 유다라는 한 족속의 왕인데 이게 11대 1 아닙니까? 그런데 거기서 패해요. 그게 지난 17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18절, 19절 내용을 보면 요압에게 아비새와 이 아사헬이라는 형제가 있었는데 발이 들노루같이 빠른 아사헬이 싸움에 패하여 도망을 치는 아브넬을 기어코 죽이겠다고 쫓아갑니다. 아브넬을 그토록 집요하게 죽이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브넬이 사울 쪽 사람이라는 것 때문입니다. 그거 하나입니다. 화풀이 복수심입니다.
구약 성경의 이야기는 곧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구약을 읽으며 우리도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혹시 우리도 화풀이, 복수심, 전에 내가 당했던 것을 그대로 갚으려는 이는 이로, 이렇게 혹시 우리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경을 보면서 이런 이야기가 곧 나의 이야기로 이것이 들려져야 됩니다. 그것이 성경을 제대로 읽는 것입니다. 이렇게 화풀이 복수심에 가득 찬 다윗 쪽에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의 이 모습이 곧 나의 모습, 우리의 모습으로 비춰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성경을 제대로 읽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가인은 아벨에 대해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아벨을 죽이지요. 이러한 본성이 아담의 자손으로 태어난 우리들 속에 고스란히 자리하고 있다는 것이죠. 다윗은 사울을 미워하지도 심지어 죽일 기회에도 죽이지 않습니다. 그런 기회가 여럿 있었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사울을 미워하지도 않고 죽일 기회에 죽이지도 않습니다. 다윗이라고 해서 미움도 복수심도 없었겠습니까? 또한 다윗은 후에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자신의 죄를 감추기 위해 우리아를 죽인 것을 보면 다윗 역시 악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가 사울을 죽이지도 미워하지도 않고 살려준 데에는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 고통과 고난의 훈련의 과정에서 통찰한 것이 있다는 것이죠. 분명히 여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훈련을 과정을 통해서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알아갔다는 것이죠. 그러나 요압의 형제들은 그 기간 동안 복수심만 키웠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한 기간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통찰하는 그러한 기회를 갖고 또한 어떤 사람은 복수심만 키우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고생의 원인을 사울로 봤다는 것이죠.
20절, 21절 오늘 본문의 말씀, 아브넬은 아사헬에게 자신을 쫓는 것을 멈출 것을 간청합니다. 이미 패했잖아요. 그래서 도망가는데 이 아사헬은, 다윗의 장사 장군 아사헬은 계속 아브넬을 쫓습니다. 이 사울 왕의 신하 대장이죠. 계속 쫓습니다. 아사헬은 고만 나를 쫓아와라. 거기서 멈출 것을 간청합니다. 그러나 아브넬의 요구를 거절하고 계속 쫓던 아사헬은 결국 아브넬의 칼에 의해 죽게 됩니다. 아사헬이 죽자 요압과 아비새, 형이죠. 이 아사헬의 형, 죽은 아사헬의 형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을 산꼭대기까지 추격합니다. 아브넬이 이스라엘까지 죽였으니 복수심이 더욱 커졌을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과 함께 있었습니다. 이 고난의 시기에 요압과 아비새 또 아사헬은 이렇게 다윗을 따랐으나 다윗에게 전혀 배우지 못하고 미움과 복수심을 드러내는 요압의 형제들을 보게 됩니다. 성도라 하면서 예수님을 전혀 배우지 못하고 악한 본성만 드러내는 교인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본성으로 작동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며 예수님을 배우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로 모여서 드러내는 것이 예수님 마음입니까? 아니면 악한 우리의 본성입니까? 함께 형제된 관계에 있으면서 싸우고 경쟁하고 무시하는 마음을 버리지 못한다면 그것은 분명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바로 이 형제들과 요압의 형제들과 다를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 고통과 고난 가운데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통찰했지만 이들은 똑같은 기간에 복수심만 키웠다는 것이죠. 교회가 똑같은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지 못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27절에 보게 되면 아브넬이 쫓아오는 요압에게 칼로서 보복을 하는 것은 형제끼리 참혹한 결과를 가져올 뿐이니 싸움을 멈추자고 합니다.
그 말에 요압은 아브넬의 말을 듣고 쫓기를 멈춥니다. 여러분, 내가 미워하고 복수하고자 하는 대상이 곧 나의 형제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 형제를 위해서도 내가 그토록 미워했던, 나에게 복수심을 키웠던 저 영혼을 위해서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것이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고난의 기간, 이 광야의 삶 가운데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는 그러한 훈련의 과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와 같은 곳에서 우리의 본성만 키우는 그러한 장소가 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을 배울 수 있는 그러한 복된 기간, 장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